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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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깔끔하게 지기장을 다 돌리고 이제 다 아시죠? 예, 쉬워요. 그 어제 제가 기막힌 공략을 이제 정리해가지고 음성으로 남겼는데 혹시나 못 들었으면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예. 진짜 어디 가서도 못 듣는 이제 꿀팁 중에 꿀팁을 남겼으니까 참고하시고. 여기 문제 중에 자동 리스트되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 예. 그리고 이거는 세 개는 연속으로 나오니까 알아두시고, 이게 종류가 한 서른 가지 정도 되는데 서른 개 중에 세 개니까 십 퍼센트잖아요. 예. 어마어마한 비중이니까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안 된 거 위주로 일단 후딱후딱 진행해 볼게요. 뭐 이제 거의 다 이제 배우실 건 배워가지고 제가 이제 이걸 다음 달에도 이어서 한다면은 다른 걸 하는 게 하스스톤 이런 쪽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원샷? 안 되네. 어, 귀여운 시- 신이를 보셨네요. 귀여운 마초. <laughs> 와, 안 죽네. 삼드래그 할걸. 벌써 마지막인 듯? 예, 하죠?
견의를 칠 진급하니까 그 남, 남성 장수한테 받는 피해 감소 십오? 십오? 이십? 인가 생겼는데 그게 되게 쏠쏠하더라고요. 네, 이거 친구 이거는 무조건 만두. 만두가 짱이에요. 어제부터 자꾸 한 번씩 멈추네. 로딩이 짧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템포 문제 같기도 하고. 근데 어, 아, 제가 게임방에서 하고 있는데 어느 자리는 괜찮고 어느 자리는 멈추고 이러니까 난감하네요. 만두 끝인가? 아, 또 이러기 시작했네. 이러면 남은 삼 분 동안 공략 타임. 잠시만요. 하, 정기 점검이 막 수요일날 이런다는데 이번에는 금요일날 새벽 두 시부터 네 시까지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해소되고 이럴 것 같진 않은데 잘 모르겠네요. 기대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예. 아예, 기- 아예 기대를 안 하는 게 그냥 마음 편하니까.
뭐하고 있었죠? 아, 만두 받다 말았지? 아래쪽에 만두가 더 있나요? 없네요. 이러면 그냥 명성. 지금 명성이 구천팔백인데 어차피 나중에 다 전위로 바꿀 거예요. 저는. 어, 지금 전위가 몇 진이지? 팔, 칠, 칠 진인데 이제 팔 진 되면은 보세요. 팔 진 되면은, 아, 격당 사면은 피 반차예요. 그러니까 격당이 피해 감소 이분의 일이 아니라 칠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왜냐면은 이분의 일 했다가 이분의 일에서 그 데미지 반을 회복하니까, 네, 이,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네, 사분의 삼. 사분의 일 감소로. 그러니까 엄청, 근데 이미 피가 이제 제로 갔다가 다시 차진 않아가지고 그거 빼고는 이제 다 뭐 문제는 없고요. 또 멈췄네. 시간도 애매하니까 자, 공략 도움될 거 오늘 소리도 잘 나오는데 도와드릴게요. 어, 위나라는 제가 어제 무력화 스킬이 좋다 그랬죠. 예. 곽가랑 사마의가 명장인데 명장 중에서 이제 곽가가 더 나아 보여요. 일단 위나라 자, 명장 한두 마리 쓸 거면은, 그러니까 사마의 하나 동탁 대신해서 사마의 쓰는 것도 괜찮긴 한데, 그것보다는 이제 저처럼 위덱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곽가견이 연계가 좋거든요. 네, 곽가견이 연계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곽가든 사마의든 이제 손책이든 주유든 뭐 다 명장은 모으기가 가끔 힘드니까 그거는 이제 참고하셔야 되고, 명장이 이제 좀 여유가 있다, 아니면 뭐 자기가 이제 본인이 과금을 좀 할 여유가 있다 하면은 이제 뭐 명장 강림도 좀 돌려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아, 나쁘지는 않으니까 알고만 계시고, 그렇다고 또 막 돈 너무 팍팍 써라 이것도 아니고. 다음에 이제 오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상, 주유 같은 주유 육손으로 이제 도트 데미지를 걸고, 그 다음에 도트딜 걸고 이제 무적 있잖아요. 무적. 무적기 해가지고 이제 무적기 해가지고 버티면서 소교 힐 받으면서 막 버티는 게 매우 좋아요. 버티는 게. 네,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총나라는 무조건 마초 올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초가 얼마나 딜을 효율적으로 넣을 수 있게 도와주냐 마냐. 그래서 쓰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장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군웅. 군웅은 이제 여포랑 얘 누구야? 좌자. 전체, 전체 데미지가 장점이고요. 특히 좌자 같은 경우는 이게 좌자인데 딜이 이렇게 좋아요. 아니 탱, 탱이 좋아요. 왜냐면은 전체 데미지 입힌 만큼 힐을 쳐요. 전이, 전위에 그러니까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해 입힌 거 그냥 피로 다 차니까 더 잘 버티죠. 그리고 회피 두 턴 동안 회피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 모으는 동안 회피니까 또 엄청 잘 버티겠죠? 네, 그런 거 참고하시고. 네, 이 정도 하고 이어서 갈게요.